너클 플레이가 재미는 있는데 진짜 빡세긴 해요. 해보면 <laughs> 가드 크러쉬를 못하니까.
来なさい。私を怒らせましたね。
일로와. 아이 뭐야 이거. 아, 아니 나 밟혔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록맨 엑스 에잇 제로 너클만 사용하는 그런 컨셉의 플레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보시면은 이제 제로가 블랙 제로도 있고 하지만 일단은 그냥 제로 사용하고요. 그리고 같은 컨셉의 레이아 같이 써서 너클만 사용하는 그런 플레이 해볼 겁니다.
参ります。
이제 너클이 약간 이제 격투 게임에 나오는 스킬들을 써서 공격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따따뚜겐, 뭐 소류겐 뭐 이런 것 많이 있어요. 네, 보시면은 되게 재밌습니다, 플레이가. 무기 체인지라면은 너클이죠. 지금 가진 무기가 없기 때문에 스킬이 없어요. 그래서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이제 뚝뚝 이거랑 옆차기밖에 없는데 데미지 미쳤죠? 레이아도 마찬가지로 네, 사용할 수 있죠. 킹오파가 아니고 스파잖아요. 그죠? 어떻게 보면 그건데 스파가 이제 캡콤 게임이잖아. 데미지 미쳤어요. 이 데미지 개수가 사실 얘가 제일 세요. 그 시그마 블레이드 특전 무기랑 데미지가 똑같습니다. 녹는 거 보여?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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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 옆차기. <laughs> 야, 이거 진짜 K 너클 맞는 것 같아. 한국형 <laughs> 한국형 너클. 이거 태권도의 이 단 옆차기 아니에요? 어? 세계가 놀란, 일본이 질투하고 중국이 전전긍긍하는, 미국이 감탄한 K 너클. 하, 지렸다. 태권 태권 태권.
お願いします。
지렸다. 김갑환이죠? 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제로 너클이 데미지 계수가 그 시그마 블레이드랑 똑같아요. 개사기입니다. 블랙 제로가 이제 데미지 일 점 오 배 추가가 있는데 그게 없어도 데미지가 이 정도 들어가. 미쳤죠? 각성기. 여기서는 근데 안타까운 게 이제 세이버로 때린단 말이야. 레이피어 늘어난 거 봐라. 경제 헌터라고? <laughs> 아, 그러네. 스트라이커 불러가지고 하는 그게 킹 오브 공일이에요? 맞아 맞아. 자, 엑스팔의 블랙 제로가 어떤 식이냐면은 방어력이 두 배 낮아요. 대신에 데미지는 일 점 오 배야. 버서커 모드 그런 느낌? 자, 일본이 놀란 K 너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워 웨이브. 오, 졸라 세. 미친. 아니, 이게 어딜 봐서 태보 같아. 오! 게이드? 엔티알 못 참죠? 이제 이 로봇은 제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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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방금 또 키 오입력 나가지고 내리긴 했는데.
어, 잠깐만. 야, 너무 세다. 야, 잠깐만. 파워 웨이브. 야, 얘 지겠는데? 아, 잠깐만, 이거 사거리가 너무 짧아. 야, 야, 안 되겠다, 이거. 어, 어. 아, 살긴 살았는데, 잠깐만, 이거 너무 세다, 애들. 파워웨이브가 되게 구려. 너클로 사용하면 너, 너무 구려요. <laughs> 사거리가 너무 구려. 오케이. 아우, 야, 어떻게 때리지, 이거? 야, 잠깐만. 보, 보스랑 거의 뽀뽀를 해야 돼. 안다, 이게. 아유, 비상. 와, 근데 데미지 지린다, 이거. 와, 두 대 때렸는데 각성했어. 자, 자, 자리 좀. 누나 자리요. Power Wave. Power Wave. Burn Knuckle. 야, 괜찮은데, 이거? 어. 아, 어쩔 수 없다. 일단 제로 보내놓고 얘로 마무리합시다. Power Wave, Power Wave, Power Wave. <laughs> 죽창대전. 예. 파워 웨이브가 그나마 사거리가 좀 기니까 근데 요걸로 잡으면 잡히긴 하네요. 자, 아우소 포켓 나왔죠? 아, 아따따 두 개 나왔죠? 아따따 두 개. 꼼수 쓰면 이렇게 슉 올라갈 수 있는. 아따따 두 개 졸라 구려. <laughs> 사거리가 안 돼가지고 이게 상층 절대 안, 못 받겠다 이거. 야, 이 맛이지, 그지? 겹쳤을 때 딱, 어? 오, 좋은데? 아, 사실 좋진 않아요. 구리긴 구려. 재미는 있어요. 칠십사. 아니야, 생각보다 쓸만할지도. 보스전은 근데 솔직히 좋아요. 여기가 이거 두 마리 나온 데 아니야? 여기는 파워 웨이브 한 번 더! 내려와! 왜 안 내려와? 내려와! 아우! 오! 야, 뭐야? 아니, 원펀맨인데? <laughs> 거의 원펀맨? 이게 잠모 판정으로는 세단 말이야, 저 파워웨이브가. 격투게임이랑 비슷하다 보면 돼요. 핸디캡이야. 사거리가 핸디캡이잖아. 이거 쓰기 힘들어요, 되게. 이게 올라가면 때리지도 못해, 그 약점으로. 번 너클. 와, 데미지. <laughs> 실화야? 어, 잠깐만. 어, 이거 좀 위험한데? 이 위치가 피하기 되게 힘든 위치예요. 해바라기가 가운데 있어. 거지 같네. 번 너클. 아이고. 빠세. 와.
뭐야, 저게 한 방에 죽는다고? 야, 이게 데미지 미쳤다 진짜. 얘만 맞았어요. 이거 빼고는 전부 그냥 네, command skill입니다.
お願いします。
아까 얼음 보스가 좋고, 우리가 아는 그 소류겐과는 완전 반대 속성이다. 얼음이다. 불 스킬이 내가 개인적으로 뽑는 가장 간지나는 스킬이거든요. 네, 너클 들고 불 스킬 쓰잖아? 이제 내리꽂기예요. 그 겟앰프드로 따지면은 그 점발몬. <laughs> 점발몬 돼요. 발에서 불 나가. 그게 근데 그 쓰기는 어렵다. 네, 쓰기는 어려운데 되게 멋있어요. 자꾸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소류겐 근데 사거리 왜 이래? <laughs> 이게 진짜 주먹밖에 그 판정이 없나봐. 그러면 아따따 두 개지 뭐. 아유, 진짜 생각보다 너무 사거리가 이게 저거 거시기 하네. <laughs> 아니, 안 맞아. 어우씨. 약간 저거 같아. 던전 앤 파이터 그 뭐야, tentacle들 걔네 상대하는 것 같아. 어우, 진짜 더럽게 안 맞네. 자, 왠지 모르겠지만 자기 기지 자기가 부수고 있는 정말 대단한 모습 보고 있어요. 귀 아프니까 넘겨. 소류겐이 약점이죠? 소류겐, 와, 데미지 미쳐버렸어 그냥. 바로 각성 피해주고 소류겐. 우와, 얘 개간지. 방금 사면, 사면타 봤어요? 어떻게 했지? 오, 멋있는데? 근데 실용성 빵. 오, 뭐야, 캔슬 된다. 캔슬. 뒤에 보면 캔슬 돼. 소류겐. 와, 진짜 졸라 세 미친. <laughs> 다섯 대 때리면 죽네요. 야, 이거 근데 생각보다 이 너클 플레이 재밌다. 이 캔슬도 있어. 이 노래가 좋지. 아우, <laughs> 아, 진짜 이거 쓰기 너무 힘들어. 어렸을 때도 어떻게든 써먹어 보려고 했는데 안 돼. <laughs> 캔슬이 안 돼가지고 구려요.
交代です。
점발몬 파워 웨이브. 어, 역가드. 오, 야, 역가드 족고수. 잠깐만. 정가들까 역가들까? 역가드겠지. 정가들까 역가들까? <laughs> 잠깐만. 역가드. 나는 격겜 스킬 중에 저거 제일 좋아해요. 그 누구지, 그 게이야 하는 애 있잖아. 점발 공격하는 애. 게이야. 아, 걔 누구더라? 큐, 큐 맞죠? 게이야 하면서 그 날라차기 하는 애. 나 걔가 좋았어.
하고 그 닌자 류혜진 하면서 징 하는 애 있잖아. 소류겐. 야 뭐야, 체력 왜 벌써 이거야. 마무리는 기가 어타크. 이게 너클 들고 있으면 너클로 때렸으면 좋겠는데 아쉽게도 그런 연습은 없고.
覚悟なさい。
가버렸.
交代 です。
무기 체인지 해놓고. 어 이게 진짜 멋있긴 하다. 근데 실용성 빵이야. 시그마마님 한판이에요. 얘가 약점이 아타타 두 개였나? 어 잠깐만 이거 아! 야, 야 잠깐만, 가드 크러쉬를 못하니까 이게 야, 큰일 났다. 가드 크러쉬를 못하니까 저걸 파괴할 수가 없어요. 얘를. 미친 가불게 에반데? 이렇게 나이스. 자 이제 벽타기 해야 되고요. 에!
まだまだです。
아따따 두 개! 오 잡았어! 나이스. 자 아따따 두 개로 잡았습니다. 가드 못 깨면 루미네 못 깨지 않냐? 그거는 예외로 하지 뭐. 예. 자 이렇게 잡아주면 되고.
なかなかの強敵です。お願いします。頑張ります。
근데 너클은 가드 크러쉬가 없어요.
交 代です。
어, 있어도 요거 있는데 루미네가 지금 위로 올라가 버리면은 가드 크러쉬를 못해. 그러니까 어, 어, 미친 어디가? <laughs> 예. 아무튼 가봐도 가드 크러쉬 해야 되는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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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크러쉬 돼요. 예. 가드 크러쉬 스킬이야 이거.
マイ
바바는 어차피 지상에서밖에 안 있으니까 예, 로봇이 상관없어요.
お願い。
서류겐. 와 죽었어. 불편해 보여요. 맞아요. 이거 진짜 완전 낭만으로 하는 게임이에요. 비효율적이긴 해요. 스테이지 돌 때. <laughs> 오로지 낭만으로 하는 거야. 오 뭐야, 개세다 이거. 잘 때리면 세네요. 점발몬 점발몬 소류겐 아타타뚜겐 버그 소류겐. 아 와우. 다 피, 다 피해버리면 봐봐 이거 되게 쓰레기야.
参り。
그냥 제로 너클 쓰레기예요. 제로 이거 <laughs> 새끼 죽은 거 보여 벌써? 재미는 있어. 확실히 재미는 보장이 돼요 이게 플레이가. 근데 졸라 구려. 덤벼. 낭만밖에 없는 쓰레기 플레이다 이게. 아 이 새끼 이거 가드 어떻게 하냐 이거.
가드를 깨긴 깼는데 내가 더 아파. 일로와. 나이스. 자, 이제 무지성 마구 갈기기 아니야 이거? 아, 미친. 잠깐만 형님, 이걸 깨야 돼. 가드! 가드 깨야 돼.
交代です。
아, 좆됐다. 잠깐만. 아, 졸라 세요. 번너클로 가드를 깨야 되는데 깼다. 나이스. 에. 게이지 못 채, 그러니까 채우게 하면 안 돼. 아유, <laughs> 진짜. 아, 너무 너무 빡세. 아니 씨. 야, 큰일 났다. 지금 체력이 없어. 루미는 어떻게 잡지? 너클 플레이가 재미는 있는데 진짜 빡세긴 해요. 해보면.
来なさい。
<laughs> 가드 크러쉬를 못하니까. 아유, 와, 데미지 뭐야? 방금 평타였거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無駄ですよ。
떡을 내뿜게. 파워 웨이브 이 새끼야. 나이스. <laughs> 자, 피통 깎이는 거 봐. 일로와. 아이, 뭐야 이거? 아니, 아니 나 밟혔네? 아, 진짜 격게 많은 것 같아요 이거. 졸라 빡세. 에, 에, 아, 나이스. <laughs> 잡았다. 좋았어. 이게 아무래도 나도 세니까 극딜하면 죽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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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잠깐만, 에, 에. 자, 이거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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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좋아요. 아, 이거 겁나 약해. 자, 잘 피해 주시고 라고 말하면서 막기.
交代です。
야, 정강이 겁나 그냥 후드려 갈겨 그냥. 나이스. 아, 형님 잠깐만.
頑張ります。
야, 가불기 아니야 이거? 나쁜 놈. 딱딱 딱딱. 아, 아, 안돼! 어? 비상. 잠깐만, 극딜러가 사라, 사라졌다. 야, 제로 없이 싸워야 되건데? 네, 잘 피해 주시고요. 이거 암기인데 어렵게 나왔다 미친. 네, 피하는 거 잘 피해야 돼. 엄, 엄. 나이스. 아이, 시그마 블레이드는 수틀리면 된다니까? 아직 수틀리지 않았어. 아직은 괜찮아요. 아, 이제 어렵긴 어렵다 이렇게 하니까. 자, 이제 마무리 해야겠죠? 야, 레이아로 막타 치는 것도 처음이네.
パラダイスロスト。
파라다이스 러스트.
자, 이게, 이게, 이게 위로 가면은 내가 못 때리거든? 이럴 때는 블레이드. 가드 크러쉬 기능이 이렇게 자동으로 내장돼 있어요. 덤벼. 아, 나이스. 아, 몰라. 아무튼 그, 어, 방금 이제 너클이 변형해서 레이피어가 됐네요. 아무튼 너클로 막타치기 맞아. 아, 조질 뻔했네. 예. 이게 화면이 완전히 어두워지면은 게임 오버예요. 아, 깜짝이야. 아, 망할 뻔했는데 아무튼 네, 무사히 잘 끝냈어. 이렇게 오늘의 컨텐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맨 엑스 팔 너클 플레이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